커뮤니케이션 디자인과의 평균 성적을 예상하자면 대략 78%에서 80% 선, 산업디자인과는 88%에서 89%로 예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리빙 디자인과는 76에서 78% 사이, 영상영화학과는 73%에서 74%, 그리고 의상디자인과는 대략 77% 전후로 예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미대입시 장원장입니다. 이번 시간은 25학년도 대학별 입시 분석과 합격 전략의 첫 번째 시간으로 건국대학교 서울캠퍼스의 미술대학의 입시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건국대학교 서울캠퍼스는 2018학년도 입시부터 합격생들의 수능 성적을 공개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2023학년도부터 합격생들의 수능 성적을 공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25학년도 입시부터 약간의 입시 변화가 있습니다. 이 두 가지 내용도 오늘 영상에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25학년도 건국대학교 서울캠퍼스의 입시 변화는 정시 모집에서 수능 영어의 등급별 반영 점수를 변경하였습니다. 결론적으로는 영어의 변별력이 조금은 확대되었다입니다. 2024학년도 입시에서는 영어 성적이 1등급 받았을 때 200점이었고 2등급은 198점, 3등급은 196점이었습니다. 하지만 2025학년도 입시부터는요, 영어 등급이 2등급일 경우에 197점, 3등급일 경우는 194점을 적용하게 됩니다. 그리고 4등급의 경우는 193점에서 190점으로 바뀌게 되고요. 5등급은 188점에서 185점으로 바뀌게 됐습니다. 25학년도 입시부터는 영어의 등급별 점수 차이를 1점, 2점, 그리고 3점까지 조금 더 크게 벌렸습니다. 그래서 건국대학교 서울캠퍼스 합격을 목표한 학생들이라면 수능 영어에 대한 관리도 조금 더 신경 써야 되겠습니다. 건국대학교 서울캠퍼스의 모집 인원과 모집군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건국대 서울캠퍼스 미술대학의 전체 모집 인원은 229명입니다. 이 전체 인원을 수시 모집에서 선발하지 않고 모두 정시 모집에서만 선발합니다. 하지만 정원 외로 모집하는 재외국민 전형의 경우는 6명을 선발하는데 이 인원은 수시 모집에서 선발합니다. 정시 모집에서의 군을 알아보자면 현대미술과와 영상영화학과는 가군에서 선발하게 되고요. 그리고 산업디자인과는 다군에서 34명을 선발합니다. 나머지 커뮤니케이션 디자인과 그리고 의상디자인과 리빙 디자인과는 정시 모집의 나군에서 선발합니다.
자, 그렇다면 전형 요소 및 배점과 수능 반영 비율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건국대학교 서울캠퍼스 미술대학에서 조금 특이한 점은 의상디자인과만 비실기 전형을 모집한다는 겁니다. 의상디자인과는 17명은 실기 전형으로 선발하고요. 또 17명은 인문계열로서 수능 100%로 비실기 전형으로 선발합니다. 비실기 전형으로 선발하는 17명은 국어 성적을 40%, 수학 성적 30%가 의무로 들어가고요. 영어 영역은 10%, 탐구 두 과목의 평균 성적으로 20%를 반영한 다음에 한국사 성적은 감점으로 반영을 합니다. 이렇게 선발하는 의상 디자인과 비실기 전형을 제외한 나머지 모든 인원 197명은요. 수능 60%에 실기 40%를 더해서 선발하게 되는데 수능 반영 비율은 국어 영역 45%, 그리고 영어 25%, 그리고 수학과 탐구 두 과목 중에서 높은 영역인 한 가지가 선택되어서 30% 반영이 됩니다. 여기서는 대부분의 아이들이 탐구 영역을 반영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전체 성적에서 한국사 성적은 등급별 감점으로 적용을 합니다. 자, 그렇다면 수능의 영어 영역과 한국사 영역의 반영 점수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수능 영어의 경우 1등급을 받았을 경우는 200점, 2등급은 197점, 3등급은 194점, 4등급은 190점으로 적용을 시켜줍니다. 1등급부터 3등급까지는 100점 만점으로 적용해 보자면 1.5점씩 벌어지게 되는 거고요. 3등급과 4등급의 간격은 100점 만점 기준으로 2점이 벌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한국사의 경우는요. 1등급부터 4등급까지는 감점을 안 하는데 5등급은 1점, 6등급은 1.75, 7등급은 3점을 감점하게 됩니다. 한국사의 경우 대부분의 대학들이 5등급 또는 6, 7, 8, 9등급까지 가더라도 이 점수 차이를 상당히 미비하게 벌리는데요. 건국대학교의 경우는 5등급의 경우 1점을 감점을 하고 9등급은 5점을 감점합니다. 여기서의 5점은 매우 매우 큰 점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건국대학교를 준비하는 학생들은 한국사도 가급적 4등급 안에 들어갈 수 있도록 꼭 관리를 해야 됩니다. 건국대학교의 실기고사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작가 양성을 목적으로 하는 현대미술과는 인체 색채 소묘라는 실기로 학생들을 선발하고요. 종이 사이즈는 2절지입니다. 출제 내용은 인체 전신을 채색 재료로 표현하는 내용입니다. 이 현대미술과를 제외한 나머지 5개 학과들은요, 기초 디자인이라는 실기 고사명으로 학생들을 선발합니다.
여기서 조금 특이한 점은 다른 대학들과는 다르게 용지의 크기를 미리 발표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출제 시 제시하게 되는데요. 그동안의 경우를 봤을 때는 거의 대부분 3절지의 종이가 나왔습니다. 하지만 상황에 따라서는 3절지가 아닌 4절지가 나올 수도 있고요. 또는 2절지의 종이가 출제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조금은 다르게 2절지의 종이를 준 다음에 상단과 하단을 일정 사이즈로 자른 후 와이드 화면으로 그리게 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건국대학교 기초디자인 실기에서 종이 사이즈를 미리 알려주지 않는다는 것은 암기식 그림으로 준비해오는 학생들에 대한 그림을 어느 정도는 차단하겠다는 학교의 의지라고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출제 내용은요, 기초 조형 능력을 평가할 수 있는 주제 해석과 표현으로 나오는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점은 전공별로 출제 주제가 다르다는 겁니다. 커뮤니케이션 디자인과의 실기 문제를 보자면요, 최근 5년 동안은 거의 평면적인 표현을 주로 요구하는 문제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산업디자인과의 경우는 제품 디자인을 주로 하다 보니까 투시에 대한 부분, 그리고 공간 지각 능력에 대한 요소들을 평가 요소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용 재료는 연필을 베이스로 하는 건식 재료가 주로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의상 디자인과의 경우는 학과의 특성에 맞게 의상과 관련될 수 있는 소재들이 계속 출제되고 있습니다. 이렇듯 건국대학교는 모집 단위별로 출제 주제가 매우 다르다는 겁니다. 이 점은 꼭 유념하셔야 되겠습니다. 건국대학교 서울캠퍼스의 경쟁률과 합격생들의 수능 성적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22학년도의 경쟁률을 보면은 7.8대 1부터 한 10대 1 선까지로 평균 8, 9대 1의 경쟁률을 이루었습니다. 하지만 23학년도부터의 경쟁률을 보면요, 매우 크게 올라갔습니다. 가장 크게 올라간 과는 산업디자인과죠. 23대 1까지 올라갔었고 24학년도는 20대 1로 어느 정도 조금 줄어들었습니다. 커뮤니케이션 디자인과의 경우도 8대 1에서 15대 1 그리고 13대 1로 줄어들었고요. 그리고 영상 영화학과의 경우는 8대 1에서 11대 1 그리고 18대 1까지 매우 크게 올라갔습니다. 이렇게 22학년도에 비해 23학년도와 24학년도의 경쟁률이 올라간 가장 큰 이유는요, 22학년도까지만 해도 모든 디자인과를 정시 모집의 나군에서만 선발했었는데 23학년도부터 산업디자인과는 다군에서 선발하고 영상영화학과는 가군에서 선발, 그리고 커뮤니케이션 디자인, 리빙 디자인, 의상 디자인과는 정시 모집의 나군에서 선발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가군, 나군, 다군으로 분할해서 모집하다 보니까 건국대학교를 가고 싶어하는 많은 아이들이 가군, 나군, 다군에 모두 지원하는 경향도 조금은 보여지고 있고요. 실기를 많이 보는 건대의 특성상 경쟁률이 매우 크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건국대학교 서울캠퍼스는 2017학년도까지는 실기전형으로 합격한 모든 학과의 합격생 평균 성적을 공개했었습니다. 하지만 2018학년도부터는 비공개로 바꿨었죠. 이랬던 건국대학교가요, 2023학년도 합격생들의 성적을 오픈했습니다. 이번에 오픈한 성적은요, 70% 컷이라고 오픈했는데요. 이 70% 컷이라는 거는 합격생이 100명일 경우에 1등부터 100등까지가 있겠죠. 이 중에서 70등의 성적입니다. 그러니까 평균 성적보다는 조금 내려갑니다. 이 70% 컷의 성적을 보면요, 영어 성적을 제외한 국어, 탐구 성적의 백분위 평균 환산 점수입니다. 커뮤니케이션 디자인과는 76% 정도, 산업 디자인과는 86%, 리빙 디자인과는 74%, 영상영화학과는 70%입니다. 그리고 의상 디자인과 실기 전형은 74%입니다. 이 성적은 70% 컷인데요. 커뮤니케이션 디자인과의 평균 성적을 예상하자면 대략 78%에서 80% 선, 산업 디자인과는 88%에서 89%로 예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리빙 디자인과는 76에서 78% 사이, 영상영화학과는 73%에서 74%, 그리고 의상 디자인과는 대략 77% 전후로 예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비실기로 선발하는 의상 디자인과 인문계 전형은요, 2023학년도에 70% 컷 성적이 수학 성적까지 포함해서 86.67%였습니다. 이 성적을 평균으로 예상하자면 2등급 커트라인인 88%와 89% 사이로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건국대학교 합격을 위한 준비 전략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수능의 경우는 국어와 탐구의 실질적인 반영 비율이 매우 큽니다. 그렇기 때문에 국어 성적 관리와 탐구 성적 관리에 대해서 매우 큰 시간을 투자하길 권장드리고요. 그리고 영어의 경우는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25학년도부터 등급 간의 점수 차이가 좀 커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영어는 필히 2, 3등급 이내는 무조건 들어올 수 있도록 관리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한국사의 경우는 감점제이지만 타 대학들과 다르게 감점의 폭이 크기 때문에 4등급 이내 들어갈 수 있도록 꼭 관리하시길 권장합니다. 그리고 실기시험의 경우는 묘사력만 좋은 그림은 별로 권하지 않습니다. 주제 해석 능력과 사고력 그리고 담백한 표현력을 중심으로 준비하시길 권장합니다. 또한 각 학과별로 실기 문제의 유형과 사용 재료들이 다르기 때문에 이 부분들을 어느 정도는 감안하셔야 될 것 같아요. 특히 커뮤니케이션 디자인과 그리고 산업 디자인과는 정말 신경 쓰셔야 됩니다. 최근 경쟁률의 경향을 보자면요, 23학년도부터의 모집군이 분산된 이후부터 경쟁률이 매우 크게 올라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25학년도 건국대학교 서울캠퍼스 합격을 준비하는 학생이라면 지원 전략을 잘 수립하고 준비해야 합니다.
가군, 나군, 다군의 학과 중에서 본인의 성적과 실기 성향에 가장 잘 맞는 학과를 선택해야 됩니다. 건국대학교의 경우는 수능 성적도 학과별로 차이가 있고요. 실기 성향도 분명하게 차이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본인에게 가장 잘 맞는 학과를 선택한 다음에 주력하되, 다른 군은요, 건국대 주력 학과와의 실기 경향이 비슷하면서도 경쟁률이 어느 정도는 안정적인 대학을 선택하는 걸 권장합니다. 정시 모집에서는요, 가군, 나군, 다군 세 번의 기회가 있습니다. 이 세 번의 기회를 모두 건국대학교에만 지원하는 건 권장하지 않습니다. 물론 수능 성적이 매우 높고 본인은 건대를 너무나 가고 싶다라고 하면 가나다군을 모두 다 건국대학교에 지원할 수도 있겠지만 학생들마다 성적도 다르고요, 실기 성향도 매우 크게 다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요, 건국대학교를 목표하는 학생들이라면 가나다군 중에 한 군에서 한 과를 선택하신 후 그 학과에 대한 준비를 열심히 하되, 나머지 군들은 실기 경향이 비슷하면서도 경쟁률이 어느 정도는 안정적으로 내려가 있는 대학을 선택하는 걸 권장드립니다. 오늘 전해드린 건국대학교 서울캠퍼스의 입시 변화에 대한 내용들과 입시 전략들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 부탁드리고요. 구독을 누르시면요, 제가 전해드리는 정보들을 조금 더 빠르게 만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